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밤에 잠자리에 누웠는데 머릿속에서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 괴로웠던 순간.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의 불안, 이미 지나간 과거의 후회. 이런 생각의 굴레에 갇히면 우리는 힘들어집니다. 오늘은 불교의 지혜, 특히 숭산 스님의 가르침을 통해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생각은 바퀴처럼 한번 돌기 시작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같은 자리를 맴돌며 걱정과 불안을 끝없이 일으키죠. 하지만 불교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생각은 고정된 실체가 없다. 연기처럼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관심을 두지 않으면 결국 사라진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 출근길에 파란색 옷을 입은 사람이 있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아마 기억 못하실 겁니다. 관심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생각도 이와 같습니다. 관심을 주지 않으면 결국 사라집니다. 둘째, 생각은 도구일 뿐 생각이 곧 나 자신은 아닙니다. 또한 살아가는 데 필요한 생각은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울 때, 문제를 풀 때 생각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만 쓰고 흘려보내면 됩니다. 망치를 쓸 때만 잡고 다 쓰면 내려놓듯이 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망치를 손에 쥔 채로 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생각을 붙잡고 돌리고 또 돌리다 보니 스스로 괴로워지는 것이죠. 셋째, 그래도 생각이 계속 몰려올 때 도움이 되는 방편이 있습니다. 숭산 스님의 오직 모를 뿐 가르침입니다. 숭산 스님은 선사로서 세계 곳곳을 다니며 가르침을 전했는데 제자들이 스님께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지면 스님은 늘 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스님, 마음이란 무엇입니까? 모릅니다. 죽은 뒤에는 어디로 갑니까? 모릅니다. 부처님은 어떤 분입니까? 모릅니다. 제자들이 놀라며 스님은 왜 모른다고만 하십니까? 하고 묻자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를 뿐일 때 마음이 고요해지고 분별이 끊어진다. 그 자리가 바로 본래의 자리다. 이 오직 모를 뿐은 단순한 무지가 아닙니다. 판단과 분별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보는 자리로 돌아가는 방편입니다. 지금 함께 짧게 체험해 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직 모를 뿐. 다시 생각이 올라오면 또 말합니다. 오직 모를 뿐. 몇 번만 반복해도 마음속의 소란이 조금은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단순한 한마디가 생각의 흐름을 끊고 본래 자리로 돌아가게 도와줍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생각은 고정되지 않고 관심을 두지 않으면 흩어집니다. 둘째, 생각은 도구일 뿐 나 자신은 아닙니다. 필요할 때만 쓰고 집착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셋째, 생각이 여전히 괴롭힐 때는 숭산 스님의 오직 모를 뿐을 방편으로 삼아 분별심을 내려놓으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숭산 스님의 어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모를 뿐 그 자리에 머물러라. 알려고 하면 분별이 되고 모를 뿐 하면 지혜가 드러난다. 생각을 믿지 말라. 생각은 오고 가는 구름일 뿐이다. 하늘은 언제나 맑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불교의 지혜로 일상의 걱정과 고민을 덜어내는 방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